네, 안녕하십니까. 번덕뜰지기 한성환입니다. 오늘은 귀농귀촌인들에게 지원되는 그런 지원 사업 중에 하나인 전남에서 잘 살아보기라는 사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약 3년 동안 이 전남에서 잘 살아보기라는 사업을 수행해 왔습니다. 처음에는 일반형이었는데요. 그냥 가볍게 또 이런 전원 생활도 즐기고 또 농촌에서 살아보면서 앞으로 귀농 귀촌에 대한 그런 꿈도 꾸고 또 현실적으로 이렇게 빈집이라든가 땅들도 알아보면서 또 적극적으로 귀농 귀촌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그러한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올해부터는 지금 이제 특화형으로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기술 전수를 합니다. 농업 기술이죠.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제 솔송버섯이라고 하는 아주 특이한 버섯을 저희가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농업 기술들을 전수하는, 그래서 이제 귀농 귀촌의 안정적인 정착을 도와주는 그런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지금 특화형이다 보니까 일반형하고 다른 것이 좀 나이 제한이 있어요. 만 18세부터 만 55세까지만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 가족 단위라든가 또 팀으로도 이렇게 참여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와 같이 이제 숙소가 좀 그래도 크다 보니까 좀 가족 단위로 들어오셔도 저희가 어느 정도는 수용이 가능한데요. 이제 그러지 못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한번 이렇게 따져보시고 문의를 해보셔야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번덕뜰에서 지금 수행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든가 또 지금 절차들 이렇게 잠깐 소개를 하자면, 일단 신청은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전남에서 잘 살아보기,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그 사이트가 뜹니다. 전남도청에서 운영하고 있고요. 전남도청 내에 전남에서 잘 살아보기, 전남에서 잘 살아보기입니다. 이렇게 그 코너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로그인 하시고요. 회원가입이죠. 회원가입 하셔서 이렇게 마을 검색하시고 거기서 이제 번덕들이 뜨겠죠. 그럼 번덕들을 클릭하시면 이제 숙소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 숙소를 이제 1번, 2번, 3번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기간, 며칠부터 며칠까지 할 것인가, 이렇게 넣어주시면요, 이렇게 이제 뭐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부분이 뜰 겁니다. 만약에 이제 안 될 수도 있는 것이 뭐냐면 그 상황에서 다른 예약자가 있다든지 하면 그 기간 내에 신청할 수 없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전화 문의가 빠르실 것 같고요. 해당 마을이라든가 또 기관에다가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것이 지금 전라남도에서 주관하지만 각 지자체에서 나름대로 어떤 예산이라든가 또 적극적인 그런 몸짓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마을들은 하나의 수행 마을로서 농업기술을 전수하고 또 관리하고 하는 부분적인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전부 다 주관을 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전라남도와 지자체가 어느 정도 그 모든 승인이라든가 또 그런 절차들, 또 운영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부분들을 담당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만 저희는 이제 어떤 우리가 갖고 있는 기술이라든가 노하우들 이런 것을 가지고 전수를 시킨다든지 또 이렇게 옆에서 도와주는 그런 역할들을 직접적인 역할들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청을 하시고 들어오시면 약 30일에서 90일 정도에 이렇게 그 사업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뭐 어떻게 보면 농촌 체험 이런 의미로도 해석이 가능한 게 하루에 약 2시간에서 4시간 정도의 교육 시간이 있어요. 이제 실습일 수도 있고 이론 교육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지만 그 외의 시간은 이제 자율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주변 탐방을 하신다든지 또 다른 뭐 더 필요한 정보들을 이렇게 얻고 찾는데 그 시간을 활용하셔도 되고, 또 주변에 이제 기술센터라든가 또 기타 그 지역의 어떤 그런 교육, 또 그 지역이 아니더라도 그 주변에 어떤 그런 농업에 관련된 기술 교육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신청하셔서 또 이렇게 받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장점은 전남에서 잘 살아보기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시면 하루에 1점씩 농업 교육에 그 가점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보통 귀농귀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하자면 귀농귀촌을 하셔서 어떤 지원 사업에 참여를 하시고 싶으시면 반드시 묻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농업교육 점수입니다. 약 100점 정도가 기본이고요. 100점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아무래도 경쟁이다 보니까 경쟁에서 조금 우위점을 차지할 수 있고요. 또 농업에 관련된 그런 자격 뭐 이런 것들 있으면 더 가점이 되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귀농귀촌 뭐 이게 뭐 왔다고 해서 무조건 지원을 해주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점수도 필요하고 거기에 해당하는 여러 가지 자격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유리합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도 전남에서 잘 살아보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농업교육 점수도 얻고 또 필요하다면 거기에 관련된 자격증도 준비해보는 그러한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설명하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숙박비라든가 프로그램 비용은 당연히 지원이 되겠죠. 100% 지원이 되고요. 그 외에 이제 그 드셔야 되는 거, 음식 섭취라든가 이런 것들은 개별적으로 해소를 하셔야 됩니다. 그 외에도 이제 뭐 빨래를 하셔야 된다든지 이불이라든가 또 뭐 수건, 뭐 세면도구죠. 뭐 이런 것들은 그 수행하는 마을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뭐 지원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또는 뭐 어떤 분은 지원을 해준다 하더라도 이제 여럿이 쓰는 그런 곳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좀 개별적으로 나는 준비하겠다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제 그런 디테일한 것들은 마을마다 운영 방향이나 방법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잘 문의를 하시고 이렇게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저희 번덕뜰 같은 경우에는 농업기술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치유 농업으로 이렇게 그 우리나라 농업이 지금 발전돼 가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의 이제 농업이 사람들의 심신을 치료를 한다라는 그런 이제 관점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 이미 이제 대통령령으로 작년이죠. 2021년도부터 대통령령으로 지금 이제 집행이 됐고요. 치유 농업이라는 그 자격 제도가 또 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작년 10월인가요? 10월인가 11월 달에 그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1호 우리나라의 농업 치유사가 이렇게 탄생을 했고요. 뭐 한 100여 명인가 뭐 얼추 50에서 100여 명 정도로 제가 50 몇 명인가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확실한 정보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그 정도 되는 걸로 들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시험에 응시는 했는데 떨어졌습니다. 예, 생각보다 그렇게 만만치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농업을 어떻게 이해하고 이제 해석을 하려고 하는지, 또 접근을 하고 있고, 또 앞으로 어떻게 만들어 가려고 하는지 그런 것들은 알 수 있는 좋은 공부였던 것 같고요. 또 올해 저도 이제 또 농업 치유사 자격시험에 응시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농업이라는 분야가 그냥 단순한 그냥 생산에 그치지 않고요. 이제 가공이라든가 또 지금 이렇게 체험, 그리고 이제 치유에 이르는 그런 넓은 영역에까지 이렇게 농업이 도전하고 있고 또 지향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농업이 어떻게 발전되고 또 개발될 것인가 하는 문제는 또 이렇게 시대가 변하면서도 많이 개선되고 또 발전이 될 겁니다. 이런 부분에서 번덕들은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하고 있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뭐 젊었을 때 안 해봤던 그런 공부들, 지금 뭐 사회복지라든가 또 이런 상담 심리라든가 또는 지금 치유 농업이라든가 또 이런 뭐 동물학, 뭐 또 음악 치유, 뭐 이런 공부들을 지금 해내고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참 어려웠어요. 근데 하면 할수록 참 재미있다. 그리고 알면 알수록 더 알고 싶다. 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예비 귀농 귀촌인들 여러분들도 이제 전남에서 잘 살아보기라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농촌을 좀 더 깊이 아시기를 바랍니다. 단순하게 농업 전수만을 목적으로 오시는 것보다 이곳의 어떤 삶이라든가 사람들의 생각들, 그 다음에 가치관, 또 농촌의 어떤 공동체에 있는 좀 특이한 그런 부분들, 도시에는 없는 여러 가지 그런 유대성, 관계성 이런 것들도 이렇게 한번 살펴보는 좋은 시간이 될 줄로 알고요. 막연한 환상 속에서 귀농귀촌을 꿈꾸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딸기 농사하면 돈 번다더라, 뭐 이제 이런 걸 가지고 오셔서 그냥 막연하게 뭐 투자하시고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는데요. 이제 그분들이 계속해서 고생하더라도 잘 돼서 지속되고 하면 좋겠지만, 보통은 이제 몇 년 내에 그냥 접고 다시 이렇게 도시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잘못된 정보랄까요? 이제 TV에서 보여지는, 네, 시청자들이 그 알고 싶고 보고 싶은 그런 진정성보다는 좀 당장의 어떤 그런 호기심으로 이렇게 보여질 수 있는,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농업이라는 부분에서 볼 때 이제 하나의 산업이죠. 그래서 농업, 귀촌, 귀농, 귀촌은 뭐 좀 다른 부분입니다만은 귀농 같은 경우에는 농업으로 전향을 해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새로운 거잖아요. 새로운 거고 생산도 해야 되지만 판매도 신경 써야 되고요. 또 유지 관리를 위해서 고객 관리라든가 또 마케팅 기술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미 잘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새롭게 배우셔야 된다든지 새롭게 도전을 하셔야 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전원생활, 감수성적인 그런 전원생활만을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또 현실적인 그 수익적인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내가 준비하고 또 한번 살펴봐야 된다라는 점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현재 지금 약 12년 정도의 귀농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고향이에요. 전남 구례. 그리고 구례에 있는 광의면이라는 곳에서 제가 태어났고요. 지금 이제 그곳에 제가 다시 내려와서 이제 귀농 생활을 지금 약 12년 동안 했는데, 그러면서 벌꿀 농사도 해보고 또 감농사, 과수농사죠. 이것도 해보고요. 지금 이제 벼농사라든가 밀농사, 이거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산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규모화가 되지 않으면 참 쉽지 않다라는 게 제 견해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체험이라든가 이쪽 치유농업이라든가 농촌 융복합 형태의, 그러니까 휴양과 휴게, 그리고 어떤 이제 그 카페 형태의 어떤 그런 농촌 문화 농장이라는 그런 컨셉을 잡고 지금 이제 일반 고객이라든가 단체, 그다음에 학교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시장들을 발굴하고 지금 활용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쉽지는 않습니다. 많은 영역이 필요하고요. 또 그만한 자본력, 또 끈기, 그리고 이제 그 고됨이 다 들어 있다고 봅니다. 저 역시 그 속에 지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래도 감사한 게 저희 아이들이 농촌이나 농업에 이렇게 새로운 눈을 뜬 것 같아요. 그전에는 뭐 떼약볕에서 고추 따기 하고, 네, 그 막 추워 죽겠는데 꽃감 깎아야 되고, 감 따야 되고, 막 들었다 놨다 막 노동이고 막 이런 쪽으로만 저도 봐왔고, 우리 아이들도 그런 경험을 했어요, 어렸을 때. 그래서 농촌하면 굉장히 싫은, 그런 곳으로 인식을 하고 아이들이 다 이제 떠나겠다고, 농촌에 절대 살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제 이런 치유농업이라든가 농촌문화농장을 일구면서 어떤 사람들이 오고, 또 저희가 지금 뭐 여기 사람이 하나도 오지 않았던 곳인데 지금 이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오셔요. 그리고 즐거워하시고 재밌어 하시고, 이런 것들의 어떤 이렇게 삶의 가치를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됐고요. 저도. 그래서 아이들이 그런 걸 보면서 농업과 농촌을 새롭게 인지하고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남에서 잘 살아보기라는 프로그램 통해서 좋은 기회잖아요. 30일 동안 또는 90일 동안 농업과 또 농촌과 또 여러 가지 귀농이라는 그런 타이틀을 한번 이렇게 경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열린 것 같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 여러분들 잡으시고요. 그래서 보통 이런 지원 사업들은 11월 30일까지입니다. 보통 뭐 빨리 시작하면 4월, 그리고 11월 한 30일 정도가 되면 다 이제 종료가 되기 때문에 뭐 그 전에 이렇게 많이 문의해 주시고요. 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번덕들도 지금 아직 한 두 팀 정도 더 받을 수 있는 좀 여력이 있어요. 아무래도 사업비가 짜여져 있기 때문에 그 범위 안에서 수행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좀 한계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내년부터는 또 구례군 우리 군수님께서 또 이렇게 지자체에서 또 의원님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아마 좀 사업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내년에도 계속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 그러지만 그런 이제 그 승인의 부분은 저희가 결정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지자체라든가 또 도나 또 수행 기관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또 이렇게 승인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희는 어쨌든 올해도 열심히 하고 내년에도 또 준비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또 즐거운 귀농, 또 정말 풍요로운 전원생활, 이렇게 해 나갈 수 있도록 항상 준비하고 또 연구하고 공부할 계획입니다. 어쨌든 저희 번덕들을 통해서 이런 지원 프로그램이 아니더라도 또 유튜브라든가 블로그라든가 또 이런 인스타그램이라든가 페이스북 활동도 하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또 밴드도 있고요. 저희 밴드에 한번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번덕뜰 치시면 됩니다. 이름이 굉장히 독특하다 보니까 좀 처음에 외우기는 힘든데 한번 각인되면 잊혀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높고 평평한 언덕, 그리고 자연과 숨쉬는 언덕. 네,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이런 공동체, 가정을 일구고 마을을 일구었던 그런 농지를 만든 그런 언덕입니다. 그런 언덕을 번덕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저희 번덕들을 통해서 많이 여러분들의 그 전원 생활의 꿈을 이렇게 현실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또 필요한 것들이 있다라고 그러면 많이 문의해 주시고요. 또 저희 올린 블로그나 또 여러 가지 동영상, 유튜브를 통해서 또 이렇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전남에서 잘 살아보기라는 귀농귀촌인 지원하는 예비 귀농귀촌 지원 프로그램을 여러분에게 소개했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지금 바람이 살랑살랑 붑니다. 이 공간은 지금 화조원이라는 곳이에요. 저희가 이제 농촌형 카페를 만들어 본 건데요. 이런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가지고 또 저희도 열심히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성장하시고 또 공유할 수 있는 건 이렇게 공유했으면 좋겠어요. 자, 제가 뭐 혼자 이렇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는데 한번 밖에 한번 화면 보여드리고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또 다른 정보를 가지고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